둘, 하나, go!
이쪽 빠르게 이쪽. 이쪽 출발, 이쪽 출발, 출발, 이쪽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이제 출발해, 출발해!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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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아, 진짜. 아, 만나는데? 만나.
역시
그쵸, 그쵸.
야, 이렇게도 많네.
이번엔 성공할 자신이 없으니 양쪽에서 만나는 이런
그렇죠.
정말 현명하다, 정말.
그렇죠. 서울이 서울 친구와 부산 친구가 만나지 마치 대전에서 만나듯 역시 김남준에서 만나는 센스 있다.
아, 상암, 상암과 잠실은 항상 강남에서 만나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비 많은 거 참 오랜만이지 않습니까? 오늘 소공전 기념으로 한번 사진 한번 어떠십니까?
그렇죠. 아, 좀 오늘 좀 추잡하게 하고 괜찮습니까? 네.
어, 지금 아, 저
지금 몰골이, 어, 몰골이 지금.
아,
네. 우리 타이틀분들 피해 보정 부탁드릴게요.
네.
거의, 거의, 거의 샴푸를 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지금?
자, 여러분들 일로 오시죠.
야, 무슨, 야, 야, 무슨 물에 빠진 생쥐도 아니고.
재밌게 찍어봅시다.
좋아, 좋아. 자, 추억이야, 추억이야, 추억.
자, 재밌다.
추억이야, 추억.
자,